우리 주대표와 우리 예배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 우리는 가정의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영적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삶의 예배자입니다. 아멘. 이번 주 묵상 말씀 로마서 12장 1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민수기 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막 봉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은 성막을 봉헌하는 이 성막 봉헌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성막 건설이 완료됐다라는 내용은 출애굽기 40장에 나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레위기가 나오고 이제 민수기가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 지금 성막 봉헌식이 나옵니다. 자, 성막 건설이 완료됐다라는 내용이 출애굽기에서는 출애굽 2년 1월 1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2년째 되는 1월 1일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막 봉헌식은 그것에 바로 이어지는 출애굽 2년 1월 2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내용은 출애굽기 40장의 다음 날로 우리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오경의 내용이 지금 딱 시간 순서대로 딱 이렇게 쓰여진 것이 아니고 이게 시간 순서가 뒤섞여 있다는 것을, 내용적으로 정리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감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아멘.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그 식양대로 이제 장막 또는 성막, 회막이라고도 하는 하나님의 이 장막을 만들기를 끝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한 일이 뭐예요?
장막의 곳곳, 그러니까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바르는 일이었습니다. 자, 이 기름을 바르는 것은 거룩하게 구별한다는 의미예요. 구별하기 전에 장막은 뭡니까? 그냥 텐트입니다. 텐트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텐트예요. 일반적인 텐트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기름을 바른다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하게 구별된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막은 기름을 바름으로써 일반 장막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게 되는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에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성막 봉헌을 한다는 것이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텐트 하나 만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아주 우스운 사건이죠. 그냥 텐트 하나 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거기서 임시로 그냥 예배하는 예배 처소를 만든 것입니다. 한국교회 초기 이제 부흥기 때 보면 개척할 때 천막 쳐놓고서 이제 교회 건물 없이 그렇게 처음에 예배를 드리던 그런 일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때를 기억하면은 그냥 경제적으로 별로 없을 때 그냥 임시적으로 그렇게 이제 천막 쳐놓고서 그냥 예배하는 거죠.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이 텐트는 참 별거 없어 보이는 그런 것이지만 여기에 기름을 바르고 이것이 하나님의 집으로 선포하는 순간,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순간, 이것은 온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별 볼 일 없는 노예 백성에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놀라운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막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성막은 또 이스라엘 진영 한 가운데 있게 하셨잖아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백성 한가운데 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막이 가나안 땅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제 성전으로 바뀌죠. 성전으로 바뀝니다. 더 웅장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돼요. 그러나 의미는 똑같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이 성전은 무엇으로 바뀝니까? 신약시대에 와서 이 성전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가 성전이에요. 이 교회 건물이 성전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우리가 성전입니다. 우리가 교회예요.
이 교회에 주의 이름으로 모인 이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집입니다. 각각 개개인은 성령의 전이에요. 그래서 우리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것, 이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는 어떻게 돼요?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마음대로 살다가 가끔 교회 나와서 이제 죄를 씻고 거룩하게 조금 우리를 고양하고 그러고 나가서는 똑같이 살고 죄 가운데 살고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 세상 속에서도 거룩하게 기름 부어 구별된 성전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도 가정의 예배자, 교회 안에서도 영적인 예배자, 삶의 자리에서도 삶의 예배자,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 왔을 때만 우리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다 똑같아 보이고 우리 사람들이 볼 때 오히려 세상적으로는 부족해 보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는 우리가 거룩한 것입니다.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를 발라놓으신 거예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아무리 명품 옷을 입고 있어도 기름 부어놓은, 기름 발라놓은 우리가 거룩한 주의 몸인 성전이에요. 여러분, 이 자부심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어서는 이제 지휘관들의 헌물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2절 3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에 있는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아멘. 자, 이 12지파가 있는데 12지파의 이 지휘관들, 그 우두머리들, 자, 이 12명의 이 지휘관들이 성막 봉헌식을 기념해서 이제 하나님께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드린 헌물은 레위 지파를 위한, 그들의 직임을 위한 수레 6대하고 소 12마리, 이제 숫소로 예상이 돼요. 12마리 숫소와 수레 6대를 하나님 앞에 헌물을 했어요. 그러면서 수레는 두 사람당 한 대, 그리고 이 소는 한 사람당 한 마리씩 헌물을 드렸습니다. 지금 대략 생각해도 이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제 큰 예물을 드린 거죠.
자, 쉽게 말해서 이제 두 사람이 차 한 대씩, 그리고 또 뭐 큰 예물을, 이 소가 요즘 얼마나 정도 됩니까? 네, 큰 소 한 마리씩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이 성막 봉헌식을 위해서 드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책임을 맡은 리더이기 때문에 다른 백성들보다 더 많은 헌신과 헌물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이 없어요. 여기에 그렇게 하라고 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그들이 이것을 자발적으로 합의해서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자발적으로 드린 것이고 똑같이 드린 것을 보면 합의해서 우리를 같이 하자 이렇게 한 것으로 보여요. 자, 지파별로는 세력이 다릅니다. 개인적으로 경제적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똑같은 한 지파의 리더이기 때문에 똑같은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헌물은 무엇을 드리느냐? 내가 어떤 것을 드렸을 때 더 폼이 날까, 이것이 아니라 레위 지파들이 쓰기에 하나님의 성막을 지금 복원함에 있어서 이 성막을 봉사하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레위 지파들이 일을 하는데 편할 수 있도록 수레와 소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레위 지파들이 하는 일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막을 치고 그 다음에 또 이동할 때는 그것을 싸가지고 이동하는 것이 레위인들의 큰 임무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수레와 소를 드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드리는 것은 지금 공평하게 드렸는데 나눌 때는, 레위 지파에게 나눌 때는 또 다르게 배분을 합니다. 우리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네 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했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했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아멘. 자, 이 수레와 소를 드린 것은 이 무거운 장막을 운반해야 되는 레위인들을 위한 그런 헌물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성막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성막을 하나님께 세워드리는 봉헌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헌물하는 것도 이 성막을 위한 것입니다.
내 취향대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성막을 중심으로 거기에 필요한 것을 드립니다. 자, 근데 모세는 레위의 세 명의 지파 자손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게르손, 고핫, 므라리 세 자손들이 따로 그 직임이 달랐습니다. 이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수레 둘하고 소 4마리를 주었어요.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었습니다. 두 배로 준 거죠. 그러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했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자, 이것은 다 직임에 따라서 다르게 나누어 준 것입니다. 자, 므라리 자손들은 가장 무거운 짐을 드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기둥, 널판 등 말뚝, 부속품들, 이제 제일 무게가 나가는 것들을 이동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수레와 소를 제일 많이 줬습니다. 그러나 고핫 자손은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수레와 소가 필요가 없습니다. 나중에 이 베레스 우사 사건 때 그것을 모르고 수레에다가 소가 끄는 수레에다 싣고 가다가 흔들릴 때 그 법궤에다 손을 댔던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었던 그런 일은 이런 내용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사건이 나중에 생기게 되죠. 고핫 자손은 언약궤를 어깨에다가 메고 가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수레와 소를 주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요즘 이 시대에 가장 핫한 이슈가 뭐냐면 공정의 문제입니다. 공정의 문제. 공정하지 못하다. 누구에게 특혜가 갔다. 출발부터 다르다. 이 공정하지 못한 사회에 대해서 이 청년 세대와 젊은 세대가 더 많이 실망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보면 기계적인 공정과 공평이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누구는 두 배로 주고 누구는 안 주고 불공평하다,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기계적인 공정과 공평이 아니라 직분에 따른 책임이 있고 직임에 따른 배분이 있는 거예요. 진정한 공정이, 진정한 공평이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똑같이 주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직무에 따라서, 직임에 따라서 거기에 맞게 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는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자신의 재와 재산도 같이 나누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은 나가서 돈을 벌어오고 쓰는 건 또 필요한 대로 쓰는 사람들이 썼습니다. 그 어떤 사람들은 힘이 진하게 일을 해서 벌어와서 그것을 헌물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일도 별로 안 했는데 그 교회의 재화를 사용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황당한 일이죠. 화가 나는 일이죠. 누구는 뼈 빠지게 일해서 돈 벌어오고 누구는 편하게 앉아서 그거 쓰고 있느냐. 그러나 그런 불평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사회에서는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인간적인 우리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 더 많이 가지고 쓰든지 아니면은 모든 것을 다 뺏어서 똑같이 나눠주든지, 이 세상의 이 이념과 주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사랑의 공동체는 그런 게 아니에요. 능력만큼 일하고 필요한 대로 쓰고 나눠주는, 이거는 가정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가정에서는 그렇게 되잖아요. 부모님들이 뼈 빠지게 일해서 오면은 자녀들이 가서 펑펑 쓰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불공평하다, 불공정하다, 가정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 그런 사람 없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아, 우리 집에 와 그러잖아요. 아, 우리 집이야, 내 집이야. 자녀들은 집 샀는데 아무것도 기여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 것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렇다고 부모들이 화를 내면서 네 게 아니야, 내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사랑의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교회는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성막이 하나님의 임재가 중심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중심이 되면 헌신은 자발적이 되고 기쁨이 됩니다. 배분은 비교 대상이 아니라 각자의 직무와 필요한 대로 우리가 나누기 때문에 잡음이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부서별로도 다 틀린데 맡은 것이 틀릴 때에 그것이 서로 배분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갈등하다면 교회는 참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직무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될 수도 있고, 능력에 따라서 또 똑같이 갈 수도 있고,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다. 이것이 건강한 하나님의 은혜가 중심이 되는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이에요. 지금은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이 의미는 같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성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성막이 중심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성막이 되어서 늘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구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성막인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서 발라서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시고 세상 속에서도 가정 속에서도 나가서 말하고 행동하셔야 돼요. 이 성막 봉헌식을 위해 리더들은 지파별로 동일하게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발적으로 드렸습니다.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한 헌물이 아니라 이 성막 봉헌을 위한 레위인들이 쓸 수 있도록 그 봉사하는 데 도움이 되게 하는 의도로 헌물을 드렸어요. 자, 성막이 중심이 된 신앙인의 마땅한 자세입니다. 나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내 필요한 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필요대로 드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마땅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드려진 헌물은 레위 자손들의 직무에 따라서 다르게 주어졌습니다. 그냥 아무도 그것을 비교하거나 불공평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성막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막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성막이고 우리 안에 성령님을 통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곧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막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인 것을 기억하시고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내가 또한 우리가 거룩한 성전인 것을 여러분 고백하며 감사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또한 자발적인 헌신과 헌물을 봉헌하기로 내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 되게 하기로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줄다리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살아도 죽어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 먹어도 마셔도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내 인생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길 바랍니다. 또한 세상적인 기준으로 불공평을 말했던 것을 또 교회 안에서 그렇게 했던 것을 여러분 회개하시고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기를 위해서 우리 자신이 헌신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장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정문희 성도님, 8교구 2구역의 정문희 성도님 아내 되시는 홍순옥 집사님의 입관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내분은 우리 교회 다니신 분은 아니고 우리 정문희 성도님이 우리 교회 우리 새가족이십니다.
30년 넘게 신앙생활을 쉬고 계시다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제 신앙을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회복하신, 그리고 기쁨으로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인데, 아내 되신 홍순옥 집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오늘 입관 예배를 강서 개화 장례식장에서 하게 됩니다. 우리 입관 예배를 위해서 우리 교회는 오후 4시 10분에 여러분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이 장례를 위해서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 영신교회가 거룩한 성전이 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사랑의 공동체여야 되는데 우리 한국교회가 찢어지고 나눠지고 갈등하고 싸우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문제만 생기면은 이제는 세상 법정으로 고소하는 일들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갱신이 될 수 있도록 성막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 중심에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손재 집사님 또 공병선 집사님 췌장암으로 투병 중에 있습니다. 윤희분 집사님 골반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병원에 계신 분들 또 치료받고 계신 분들 외에 또 많은 환우들과 여러분들의 아픈 부위를 치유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